안녕하세요. 저는 변혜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며 인사를 드리는 것은 어, 어르신분들, 음, 칠십 대, 팔십 대, 요양원이나 daycare에 다니시는 분들, 또 복지관에 계시, 다니시거나 하시지만 조금 몸이 조금 거동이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또 그 이상 노인분들을 위한, 어, 간단한 몸풀기를 네, 찍어보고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와. 네, 제가 이렇게 찍게 된 것은 또 사실은 유튜브를 어르신들, 노인분들이 관람하실까? 저는 조금, 어, 잘 모르겠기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저희 아들, 어, 아기를 데리고 다니면서 우연히 만난 노인분이 계셨는데, 이렇게 작은 아기가 유튜브에 나왔는데 너무 예쁘고 귀여웠다라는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아, 유튜브를 하시고 이렇게 시청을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용기를 내어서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 이천십팔 년에는, 어, 전통공연예술진흥재단에서 주관하는, 어, 청춘아 내 청춘아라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그곳에서 노인 요양 사업의 담당자와 강사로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Dance for 피디라는 그런 자격증을 삼 단계까지 이제 수료해서 지금 파킨슨병 환자분들을 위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저, 제가 이제 청담 노인종합사회복지관에서 댄스와 무용을 융합한 프로그램으로 어르신분들께 찾아뵙게 되었고요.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 년에는 또 전통이 살아있는 얼쑤를 사실 어르신분들을 대상으로 찾아가고자 하였지만, 이제 복지관이나 그런 요양원에서는 이제 개관이 안 돼서 어렵다는 이제 답변을 듣고 이제 비대면 공연을 촬영하고, 그리고 주몽아파트 일대, 군포시 주몽아파트 일대에서 이제 제작을 하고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였는데, 그래서 이렇게 어르신분들, 어, 집에만 계시는, 이제 가정에 계신 어르신분들, 요양원에서 그런 문화활동을 접하시지 못하시는 노인 어르신분들, 여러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또 복지관에서도 그런 활동이 전혀 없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직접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간단한 몸풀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집에서 앉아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동작입니다. 네, 처음부터 말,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우선 앉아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맨 처음엔 눈을 감았다가 뜨고 또 눈을 감았다가 뜨고 합니다. 그리고 눈썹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합니다. 그리고 손을 쫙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까지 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손을 다 펴십니다. 그리고 조금 손을 이제 잼잼 동작을 하기가 어려우시면 그냥 자유롭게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조금 이제 잘 하신다 라면은 이렇게 이렇게 잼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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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니다. 그리고 손끝치기, 그다음에 손뼉치기 하시고요. 이렇게 손, 손목치기 하시고요. 그리고 손털기를 살살살살 살살살살살살살 합니다. 그리고 살짝 내려주세요. 그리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정면, 다시 왼쪽으로 정면, 그 다음에 돌리기 반대쪽 하시고 정면에 보십니다. 그 다음에 손끝으로 머리를 쳐주세요. 손끝으로 머리를 치고 그 다음에 귀를 쭉 당기면서 혀내밀기를 합니다. 다시 혀내밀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깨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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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그 다음에 어깨치기 어깨치기 하시고요. 또 반대쪽 어깨치기 하시고요. 네, 수고 많았어 라고 이렇게 여태까지 살아온 나에게 수고 많았어, 고생 많았어 라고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발을, 발이 보이시진 않으시지만 이렇게 발이 있어요. 발을 발, 이렇게 바닥이라 치고 이렇게 두드려 줍니다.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 두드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지개를 쭉 펴고 그 다음에 하고 숨을 쉬어주고서 마무리를 합니다. 네, 그러면 한번 음악을 틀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분한 상태에서 눈을 감아주세요. 그리고 눈 떠주세요. 다시 눈 감아주세요. 다시 눈 떠주세요. 그 다음에 눈썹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손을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을 차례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손을 다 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잼잼 동작. 잼잼 동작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자, 이번엔 손끝치기. 그 다음에 손뼉치기. 그 다음에 손목치기. 그 다음에 손을 살살살살 털어주세요. 내리고. 그 다음에 고개를 살짝 오른쪽, 정면. 고개는 돌아갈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하시고 무리하게 하시지 마세요. 정면. 그 다음에 자, 고개 돌리기. 반대쪽. 그 다음에 쭉 일어나고, 그 다음에 손끝으로 머리치기. 네, 그 다음에 귀 당기면서 쭉. 다시 한번.
그 다음에 쭉 내려주시고요. 어, 그리고 어깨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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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그 다음에 잘한다. 자, 어깨 쳐주세요. 어깨 쳐주시고요. 어깨 안마도 해주시고요. 음, 물론, 어, 자녀분들이 해주시거나 손자분들이 해주시거나 하면, 네, 손자, 손녀, 손주분들이 해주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네, 나에게 수고 많았어. 여태까지 살아온 나에게 수고 많았어. 고생 많았어 라고 얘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발 보이지 않지만 발 바닥에 살살살살 털어주세요. 그 다음에 위로 쭉 기지개. 그 다음에 <gasps> 숨 쉬고 숨 쉬고. 네, 여기까지 되게 간단한 예술 몸풀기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활발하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